시간이 흘러 또 다른 어느 날 평소처럼 학교에 와 있었는데 갑자기 공주영이 반으로 와서 자림이를 찾는다. 자림이는 선생님 심부름 가서 없다고 말하니 갑자기 자림이 자리에서 폰을 꺼내는 공주영. 그러고는 갑자기 자림이의 폰을 열어보려고 시도하기 시작했다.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는 공주영. 민지는 모른다고 말하려던 그 순간 갑자기 뒤에서 자림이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자림이는 말한다. 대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내 핸드폰으로? 그렇게 그 둘은 싸우기 시작했다. 민지는 그 둘 싸움 중간에 껴서 굉장히 난감했다. 그런데 그렇게 한참을 싸우더니 갑자기 자림이는 말한다. 그냥 사귀지 말자. 민지는 자림이한테 그래도 헤어지는 건 아니지 않냐고 말했지만 자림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순간 이경우가 와서 물어봤다. 뭔 일이냐? 그래서 대답해 주었다. 얘네 방금 헤어졌어. 왜 헤어졌냐고 물어보는 이경우에게 있는 그대로 사실을 알려주었다. 그러자 갑자기 이경우는 다음 시간에 공주영을 데리고 반으로 왔다. 그리고 공주영이 자림이 앞에서 말했다. 문자 답장해. 민지는 저게 대체 뭐 하는 건가 싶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자림이는 공주영에게 아는 척도 연락도 받아주지 않았다. 게다가 학교 어디든지 저렇게 따라다니면서 사과를 하는데도 자림이는 쳐다봐주지도 않았다. 그래서 민지는 자림이에게 말했다. 이제 그만해. 쟤가 좀 어리버리해서 그런 것 같은데 얘기 정도는 좀 들어봐봐. 하지만 이를 단칼에 거절하는 자림이. 아무리 공주영이 자림이에게 용서를 받으려 노력을 해도 자림이는 거들떠보지도 않았다. 그런데 이러한 과정 속에서 자림이가 공주영에게 말이 좋아 사귀는 거지 좋아하지 않는다는 식으로 말했다. 공주영도 자존심이 상했는지 자림이에게 화를 냈고 그렇게 그 둘은 또다시 싸우기 시작했다. 절대 화해하지 않을 것 같아 보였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이 둘은 며칠이 지나니 다시 화해한 것처럼 보였다. 그렇다고 자림이가 공주영을 좋아하게 된 건 아니었다. 그냥 다시 사귄 것 뿐이었지. 사귀어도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좌절하고 있는 공주영을 보니 민지는 그런 공주영이 너무 안쓰러웠다. 그래서 생각했다. 한 번 더 도와줘야겠네. 그래서 민지는 주말에 자림이와 시내에서 보기로 약속을 잡았고 공주영이 있는 카페로 자림이를 데려갔다. 자림이는 공주영을 보자마자 또다시 한번 민지를 째려봤다. 민지는 모르쇠하며 공주영네 자리에 합석을 하기 위해 자리에 앉았다. 그런데 자림이는 그대로 카페를 나가려 한다. 하지만 공주영이 자림이를 따라 나갔고 민지는 어쨌든 같이 있게 만들어줬으니 됐다고 생각했다. 그렇게 이경우와 김병훈과 셋이 카페에 남게 되었다. 그런데 갑자기 이경우가 말한다. 뭐 때문에 그렇게까지 공주영이랑 왕자림을 도와? 자기 둘이 해결할 일인데. 민지는 그래서 대답했다. 힘들게 사귄 건데 잘 사귀면 좋잖아. 보는 내가 안쓰러워서 그렇지. 그렇게 말하려다 순간 자림이도 내심 좋아할 거라고 무턱대고 말할 뻔했다. 민지는 이놈의 입이 방정이라고 생각했다. 화제를 돌리기 위해 방학 때 다같이 놀러가자고 제안했다. 남자애들은 이미 방학 때 계곡에 가기로 했다고 한다. 그래서 나중에 애들한테 말해보고 다시 결정하자고 말했다. 그런데 갑자기 김병훈이 말한다. 우리 이제 당구장 갈 거라고. 당구장은 좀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다. 왜냐하면 자림이가 최정우로 인해서 별로 좋아하지 않은 곳이기 때문이니까. 그런데 막상 시간이 지나 당구장에 온 자림이는 이제 신경 끄기로 했다고 한다. 민지는 생각했다. 아, 진짜 이제는 많이 잊었나 보다. 다행이다. 어쨌든 그렇게 당구장에서 조금 놀다가 밤이 되어 친구들과 헤어졌다.
며칠이 지나 하교 시간대였다. 갑자기 또 불쑥 이경우가 접근해왔다. 민지는 그 순간 또 심장이 이상했다. 심장이 이상하게 두근두근거려 괜시리 이경우에게 화를 냈다. 그런데 갑자기 이경우가 말한다. 전에 우리 놀러가자고 한 거 왕자림한테 얘기해봤냐고. 민지는 깜빡했다. 그래서 바로 자림이에게 말했다. 자림아, 우리 방학 때 남자애들이랑 계곡 가자. 자림이는 바로 싫다고 말하였지만 공주영과 같이 자림이를 가게 하기 위해 꼬셨다. 그리고 결국 자림이는 간다고 결정을 내리게 되었다. 그렇게 애들과 같이 계곡에 놀러가기로 한 그날 아침, 분주하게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카톡이 울렸다. 공주영이었다. 공주영은 자림이가 오늘 어떻게 입냐고 물어보고 있다. 그 카톡을 보고 생각했다. 하, 옷 맞춰 입으려고 하는 거구나. 하지만 그래도 공주영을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자림이에게 오늘 뭐 입을 건지 물어본 후 공주영에게 알려줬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역에서 애들을 기다리는데 저 멀리서 공주영과 자림이가 보였다. 둘은 역시 비슷한 옷을 입고 있었다. 자림이가 또 째려봤다. 민지는 괜시리 자림이의 눈을 쳐다보기가 무서웠다. 하지만 다시 봐도 저 둘은 나름 잘 어울리는 한 쌍의 커플 같아서 보기가 좋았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니 이경우도 왔다. 그런데 이경우 옆에는 모르는 남자애들도 있었다. 누구냐고 물어보니 중학교 때 친구들이라고 한다. 민지는 반가운 마음에 인사를 건넸는데 키 큰 남자애는 뭔가 낯을 가리는 듯 보였다. 이 남자의 이름은 정상훈. 어쨌든 그렇게 애들이 다 모여 그렇게 계곡으로 출발하게 된다. 김병훈네 할머니 댁에 도착했다. 도착하자마자 계곡에 가서 친구들과 같이 놀았다. 이경우랑도 물놀이를 하며 놀았다. 민지는 왠지 이경우를 놀리면 기분이 좋았고 재미있었다. 그런데 물놀이를 하다가 이경우가 뒤로 넘어뜨리려고 했는데 그 와중에도 이경우와 눈이 마주쳤다. 민지는 이전에 느꼈던 이상한 감정이 또 들었다. 그런데 그 감정이 들려고 하려던 찰나 이경우가 물속으로 빠뜨렸다. 민지는 이경우를 죽이고 싶었다. 하지만 미끄러지려고 할 때도 이경우는 앞에서 팔을 잡아주었고 저녁에 친구들과 고기를 먹을 때에도 모기 때문에 짜증을 내서 그런지 이경우는 모기약을 갖다 주었다. 게다가 다음 날에도 할머니 밭일을 도와드릴 때 무거운 짐을 드는 것도 도와주곤 했다. 민지는 이상하다고 생각했다. 왜 자꾸 얘는 날 이렇게 도와주는 거지? 이런 생각에 빠져있을 때쯤 이경우가 말을 걸어왔다. 야, 넌 남자 안 사귀냐? 민지는 대답했다. 남친 만들고 싶어도 괜찮은 애가 없다고. 그런데 이경우는 민지한테 본인 얼굴에 큰 거 바라지 말라고 말한다. 민지는 웃겼다. 지가 뭐 그렇게 잘났길래 저렇게 말하는지. 하지만 막상 이경우를 봐보니 꽤나 잘생겨 보였다. 민지는 순간 속으로 자신 스스로가 이경우를 잘생겼다고 생각한 거에 분했다. 하지만 목말라서 물을 달라고 해도 빈통만 주는 이경우. 항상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이경우가 짜증이 났다. 그런데 그 순간 이경우 중학교 친구인 상훈이가 와서 물을 줬다. 민지는 이경우에게 들으란 듯이 말했다. 누구보다 다정하고 남자답네. 그렇지만 별로 신경 쓰지 않아 하는 이경우. 민지는 그런 이경우가 몹시 짜증이 났다. 그렇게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 물이 다 떨어졌다. 그래서 공주영이 물을 가지러 집으로 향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공주영은 오지 않았다. 그래서 애들과 같이 찾으러 가려고 하던 그 순간 멀리서 공주영이 보였다. 그런데 걷는 게 좀 이상했다. 아니, 오른쪽 발을 보니 뭔가 익숙한 신발을 신고 있었다. 공주영은 그렇게 비틀비틀거리며 이쪽으로 다가온다. 술을 어디서 먹은진 몰라도 술에 취해 보였다. 그런데 그 순간 민지 신발을 신고 있는 쪽의 발을 헛딛는 공주영. 민지는 신발이 너무 걱정됐다. 공주영이 취하든 말든 일단 위태로워 보이는 신발을 바꿔 신었다. 그리고 민지는 생각했다. 아니 왜 하필 내 신발이야, 짜증나게.
그리고 저 앞에 자림이가 보이기에 자림이한테 공주영 지금 취했다고 어서 가보라고 말했다. 그러자 자림이는 공주영에게 다가갔다. 그런데 공주영이 그동안 보였던 자상함이 아닌 속에 있던 말들을 꺼내기 시작했다. 그 순간 민지는 왠지 저 술 취한 공주영을 보니 이런 생각이 들었다. 아, 이거 왠지 예전에 최정우가 술 취해서 한 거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자림이 쪽을 봐보니 역시나 자림이의 표정은 좋지 않았다. 그렇게 공주영을 방에 재우고 친구들과 함께 방에서 부루마블을 하다가 잠을 청했다. 다음날이 되었다. 친구들과 같이 아침부터 계곡에 가서 놀려고 했는데 김병훈네 할머니가 집안일 좀 도와달라고 한다. 그래서 친구들과 같이 집안일을 했다. 청소를 하다 보니 어색하던 상훈이랑도 나름 말을 텄다. 그리고 민지는 청소를 하려고 걸레를 만지려 했는데 걸레에서 너무 냄새가 나서 만지기가 힘들었다. 그런데 또 이경우는 그때 나타나서 걸레를 골라주었다. 민지는 그때 이런 생각이 들었다. 대체 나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는 거지? 그런데 그때 또 이경우는 궁금한 것이 있다며 물어본다. 너 혹시 상훈이 맘에 드냐? 민지는 이 얘기를 듣고 생각했다. 뭔 뚱딴지 같은 소리야 이건. 그래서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말라고 말했다. 어쨌든 그렇게 청소를 끝내고 오후에 계곡에 나가 놀았고 저녁에는 부루마블도 했다. 그런데 갑자기 엄마한테 전화가 왔다. 그래서 잠시 전화를 받으러 밖으로 나갔는데 밖에서 남자애들이 오줌을 싸고 있었다. 민지는 생각했다. 아니 왜 저기서 오줌을 싸고 있는 거야? 그런데 남자애들의 대화 소리가 들렸다. 양민지가 뭐가 좋아 근데? 민지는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인가 싶었다. 밤이라서 그런지 남자애들의 얘기가 선명하게 잘 들렸다. 분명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듯했다. 누군지 봐보니 안경민과 이경우 그리고 정상훈이었다. 민지는 너무 궁금했다. 아니 대체 누가 날 좋아한다는 얘기지? 뭐 어쨌든 다시 엄마한테 전화를 해야겠다고 생각하려던 찰나 갑자기 이경우가 불쑥 나타났다. 뭐하냐고 묻는 이경우. 민지는 너무 당황스러웠다. 그래서 전화를 하러 왔다고 말했는데 이경우가 물어본다. 이 시간에 누구? 남자? 민지는 그 순간 생각했다. 뭐야, 그런 건 왜 물어보는 거야? 설마 얜가? 그렇게 이경우를 바라보니 왠지 너무 잘생겨 보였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잠자리에 누웠는데 머릿속에는 이경우로 가득했다. 그동안 이경우가 자신을 챙겨주려고 했던 이유 왠지 알 것만 같았다. 설마 걔가 날 좋아하겠어 라는 생각을 해봤지만 한편으로는 이경우가 그동안 보였던 행동이 자신을 좋아하기 때문이었던 것이었고 상훈이한테도 질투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밤에 내가 누구랑 통화하든 뭔 상관인 건지 민지는 정황상 이경우가 자신을 좋아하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 순간 너무 기분이 좋았다. 누군가에게 자랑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 거렸지만 그래도 아직 확실한 건 아니니까 혼자만 알자고 생각했다. 그렇게 다음날이 되었다. 아침부터 또 할머니의 일을 도와드리게 되었는데 저 앞에 이경우가 눈에 보였다. 그래서 한번 확인해보자라는 생각이 들어 이경우를 불렀고 무거운 짐을 드는 시늉을 했다. 그런데 어제처럼 도와주지 않는 이경우. 도와달라고 말하니 그제서야 도와준다. 민지는 자신을 좋아하는 거를 티내지 않으려고 하는 이경우가 너무 웃겼다. 그리고 집에 가는 기차 안에서도 굳이 자신의 옆자리에 앉으려 하는 이경우를 보니 이건 빼도 박도 못하는 자신을 좋아하는 증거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민지는 이경우에게 말했다. 앉고 싶으면 그냥 앉으면 되지 왜 싫은 척하냐? 완전 티나. 그런데 이경우는 어이없어하는 표정을 지었다. 들통나니 당황해한다고 생각했다. 그동안 이경우가 자신을 좋아해서 그렇게 나를 도와주고 장난치고 그랬던 거라 생각하니 왠지 민지는 기분이 좋았고 이경우를 놀리는 게 더욱 재밌었다. 그렇게 기차가 도착하고 이제 집에 가려던 순간이었다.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 말을 걸어왔는데 정상훈이었다.
뭔가 말을 하려고 하는 듯 해보였다. 뭔 말을 하려고 저렇게 뜸들이는 거야 라고 생각하려던 찰나 갑자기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다. 아니 설마 얘 나한테 고백하려고 하는 건가? 그런데 그 순간 정상훈 뒤에서 이경우가 나오더니 야 양민지, 상훈이가 너 번호 좀 달래. 민지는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상황 판단이 되지 않았다. 그렇게 할 말을 하고 가버리는 이경우. 민지는 정상훈과 둘만 남게 되었다. 그리고 민지는 순간 자신이 그런 착각을 했다는 사실에 너무 쪽팔리다는 생각이 들었다. 생각해보니 계곡에서나 밭일을 할 때나 모기약의 출처 모두 민지를 챙겨준 건 모두 상훈이었다. 그런데 왜 자신은 이경우가 자신을 좋아했다고 생각했던 건지 너무 쪽팔렸다. 번호를 달라고 하는 상훈이에게 지금 이 기분으로는 번호를 주기가 좀 그랬다. 그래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보자고 기약을 하며 그렇게 상훈이와도 헤어졌다. 그 순간 다시 민지의 눈에 들어온 건 이경우. 이경우를 보니 쪽팔림과 동시에 짜증이 밀려왔다. 집으로 오는 길 내내 역시 자신이 착각했던 그 순간순간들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다. 하, 걔한테 기차에서 그랬던 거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다. 민지는 이불킥을 시전했다. 자신이 미친 것 같다고 생각했다. 대체 할 생각이 없어서 왜 그런 생각을 한 건지. 그리고 이때부터 민지는 경우에 대한 호감이 점점 커지기 시작한다.